안녕하세요. 금일금손입니다. 오늘은 애플 펜슬 개봉기, 애플 펜슬을 샀습니다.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거는 애플 펜슬 1세대예요. 제가 있는 패드가 아이패드 에어3여가지고 그거랑 호환이 되는 1세대를 샀습니다. 충전잭과 펜슬 촉이 들어있고, 짜잔. 자, 여기 뒤에 뚜껑을 열면 이렇게 충전잭이 나와요. 그래서 얘를 어떻게 인식을 하냐면, 얘를 꽂아주기만 하면 인식이 된대요. 쌍으로 연결. 이게 금장갑이 인식이 안 돼가지고. 제가 스케치북이라는 어플을 받았어요. 그려볼게요. 제 유튜브 프로필을 그려볼게요. 제 유튜브. 잘했다. <laughs> 둘 다 같은 손. 금, 일, 금. 됐다. 됐습니다. 앞으로 잘 써볼게요. 여러분도 금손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제가 애플 펜슬을 산 이유가 뭐냐면, 공모전에 그림을 한번 내보려고요. 어디냐면 끄라몽이라는 곳이에요. 끄라몽. 그래서 옷을 파는 곳인데 매달 공모전을 해서 거기서 당선된 작품으로 디자인 티셔츠를 만들어서 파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챌린지, 그래서 컨테스트 들어가시면 2020년 9월 공모전 주제는 우주예요. 우주 디자인 공모. 일러스트에 관심 있는 학생, 일반인 누구나 9월 1일부터 20일까지 그래서 그려가지고 올리면 이제 투표를 통해서 뽑아요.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저희 시누이가 공모전에 출품을 해서 당선이 됐어요. 그래서 그게 어떤 작품이냐면, 자, 바로 이 작품이에요. 평범한 저녁 티셔츠가 이렇게 아래에 만들어지는 거예요. 에코백도 예쁜데? 그래서 저희 시누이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고 그림도 잘 그려요. 그래서 최근에 시누이도 유튜브를 시작했어요.
진주 목장갑이에요. 목장갑. 특이하죠? 한번 가보시면 왜 목장갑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저도 열심히 그려서 공모전에 출품할 그림을 그리는 영상으로 다시 돌아올게요. 안녕.